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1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내 길 더 잘 아시니 네 번째 시간, 수영은 물에서 배워야지 땅에서 배우면 안 됩니다. 저는 수영을 땅에서 배웠습니다. 86년 5월에 해군훈련소에 입소를 했는데 그 해에 불어온 태풍으로 훈련소 수영장 지붕이 무너져서 수영을 물에서 배우지 못하고 땅에서 배웠습니다. 자유형 하나, 둘, 배영 뒤로 쫙 하나, 둘, 평영 하나, 둘, 접영 하나, 둘, 구조 수영까지, 구조 수영까지 수영은 다 배웠습니다. 땅에서 수영을 배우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물에 빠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저녁 후에 섬기던 교회에서 교역자 수련회를 수영장이 있는 리조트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해군 출신이라는 것을 아신 교역자들이 제게 수영을 가르쳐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운 대로, 제가 땅에서 배웠잖아요. 그래서 배운 대로 수영장 바닥에서 수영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교역자들이 제게 시범을 한번 보이랍니다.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생각한 그대로입니다.
수영을 땅에서 배우니까 수영을 할 수 있는지 못하는지 확인이 되질 않습니다. 성도의 믿음이 그렇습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를 들을 때, 성경을 배울 때는 믿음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내 믿음의 실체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7장은 사도 바울이 로마로 재판을 받으러 가는 내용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비행기가 없었으니까 배를 타고 이동을 했겠지요. 자, 1절 2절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이탈리아, 로마로 가기로 작정됨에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지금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자, 딱 읽으니까 자, 이 배가 직행이겠습니까? 완행이겠습니까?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아시아 해변에 있는 그곳마다 모두 다 들리는 배니까 완행배겠지요. 자, 5절 6절입니다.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난 우리를 오르게 하니, 아시아 해변마다 들르는 아드라뭇데노 배를 타고 가다가 무라라고 하는 곳에서 알렉산드리아 배로 갈아탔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37절에 보면 이 알렉산드리아 배에 탄 인원이 276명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승객이 276명이고 로마로 가는 곡물을 싣고 또 많은 화물을 실었다는 것을 보면 이 배가 큰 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자, 문제는 미항이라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8절입니다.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다. 미항에 이르게 됩니다. 자, 이 미항에서 죄수인 바울이 미항을 벗어나면 배도 잃고 사람도 죽고 물건을 잃게 되니 이곳 미항에서 겨울을 보내자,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9절 10절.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자, 그런데 선장과 선주는 그냥 가자고 그러죠. 항해하는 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죄수인 바울의 말을 듣겠습니까? 바다와 항해의 전문가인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겠습니까? 저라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을 겁니다. 11절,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여러분, 선장과 선주도 이때는 로마까지 갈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선장과 선주가 하는 말은 지금 자신들은 구브로라고 하는 섬, 미항이라는 곳에 있는데 이 미항이라는 항구가 시설도 부족하고 또 겨울을 보내기에 항구가 작으니 조금 더 큰 항구, 겨울을 보내기에 시설도 갖추어져 있고 큰 항구인 베닉스로 옮겨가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제주도가 있잖아요. 제주항에서 반대편인 서귀포항으로 옮겨가자는 이야기. 뭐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옮겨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항에서 베닉스항까지는 64km 정도 되니까 그냥 천천히 해안을 따라 가면 되는 거예요. 자, 14절입니다. 자, 그런데 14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자, 뒷바람을 타고 해안선을 따라서 천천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육지에서 큰 바람이 불어와서 배를 바다로 밀어내 버리는 거예요. 바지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체 동력이 없어서 자체적으로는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배입니다. 입출항하는 작은 배들을 검문하는, 지키는 평평한 바다 위의 초소입니다. 자, 어느 날 바지선에서 근무하는 병사 한 사람이 그만 실족을 해서 바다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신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 사건 후에 부대에서 강조해서 교육한 것이 있습니다. 조류를 거슬러 올라가려고 하지 마라. 조류를 거슬러 올라가려고 힘을 쓰다 보면 힘이 빠져서 생명을 잃게 되니 조류를 타고 그냥 흘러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생존율이 훨씬 높다는 거죠. 설명은 이랬습니다. 바지선에서 실족해서 바다에 빠진 병사가 딱 보니까 손만 뻗으면 바지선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류는 자기를 밀어내는데 손만 뻗으면 그 바지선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조류를 거슬러 바지선을 잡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헤엄칠수록 조류가 자기를 더 멀리 밀어내니까 패닉 상태가 오게 되고 결국 힘이 빠져서 사고를 당했을 것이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지금 알렉산드리아 배가 그렇습니다. 열심히 해안선을 따라서 가다가 열심히 노를 저어 해안으로 붙으려고 섬으로 가려고 할수록 큰 바람이 이 배를 바다로 밀어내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풍랑은 언제 올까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풍랑이죠. 바다와 항해 전문가인 선장과 선주도 예측을 못합니다. 로마로 가서 큰 무역을 하겠다고 호기롭게 큰 소리 쳤던 사람들도 모릅니다. 권력을 가진 백부장도 모릅니다. 인생의 풍랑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풍랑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갑자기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광풍이 불어온 겁니다. 두 번째는 인생에서 만나는 풍랑의 특징 두 번째는 계획했던 항로에서 이탈한다는 겁니다. 먼 바다로 가는 항해도 아닙니다. 그냥 해안선을 따라 64km 다른 항구로 옮겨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쉽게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경로에서 밀려나는 겁니다. 계획한 일, 생각했던 일이 순조롭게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어려워지는 것이 인생의 풍랑의 특징입니다. 자녀라는 유라굴로를 만날 수도 있고요. 건강이라는 유라굴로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인생에서 만나는 풍랑의 특징은 항로를 지키려고 애를 쓸수록 항로에서 멀어진다는 겁니다. 바지선을 잡으려고 손을 뻗을수록 더 밀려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재산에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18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인생에서 풍랑을 만나면 재산상의 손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잡질 못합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스스로 버리게 됩니다. 이것 아니면 죽을 것 같았는데 버리게 됩니다. 관계가 단절되기도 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19절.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배의 기구, 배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배의 기구를 선원들 스스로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의 특징이죠. 인생의 풍랑을 만난 성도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울이 잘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울이 잘한 겁니다. 자, 바울은 그레데에 있는 미항에서 선장과 백부장과 사람들에게 이 항구를 떠나지 말라, 이 항구를 떠나게 되면 배에도 손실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의 생명도 그리고 너희의 짐도 너희의 재산에도 손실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구 하나 바울의, 죄수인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전문가인 선장과 선주의 말을 훨씬 더 신뢰했습니다. 저라도 그랬을 겁니다. 근데 바울이 잘한 일은 사람들이 듣든 아니 듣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말씀, 사람들이 자신을 비웃든 손가락질을 하든 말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말씀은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자, 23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사람들이 듣든 아니 듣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뭔 줄 아세요? 처음 미항에서 이곳에서 겨울을 지내자라고 말을 했을 때에는 아무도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바울의 말대로, 바울의 말이 아니죠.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을 보고 바울의 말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27장 30절 이하를 보면 선원들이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배에 붙어 있는 구명보트를 내려 도망가려고 그래요. 그러자 31절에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선원들이 없으면 우리도 살 수 없다, 우리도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군인들이 바울의 말을 듣자마자 그 구명보트를 묶고 있는 줄을 잘라서 구명보트를 버립니다. 여러분, 큰 배에서요, 그래도 살려면 구명보트가 있어야 됩니다. 먼 바다에서 그래도 육지까지 옮겨가려면 구명보트는 필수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울의 말에 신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미항에서 떠나지 말라라고 했던 그 말을 코웃음치고 누구도 관심 없었던 그 말이었는데, 이 바울이 그들이 비웃든 듣든 아니 듣든 하나님의 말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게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바울의 한마디에 그 모든 것들을 다 결정하는 거지. 여러분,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고 결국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말씀이 흥왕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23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인생의 풍랑을 만난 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PPT에 있는 말씀, 내가 속한 바, PPT에 있는 말씀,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PPT에 있는 말씀 못 찾으셨어요? 성경을 보도록 하십시오. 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니, 자, 바울아의 여러분 이름을 집어넣으셨어요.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대신에 자기의 이름 휘수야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그러므로 휘수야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안심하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자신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 자, 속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야기죠. 이 강대상은 우리 교회에 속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거라는 말이죠. 인생의 풍랑은 우리에게 누구의 소속이냐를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해 있으십니까? 인생의 풍랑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게 합니다. 너는 누구에게 속한 자냐? 누구의 것이냐는 거죠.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이냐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왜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여러분, 전문가 시대인 이 시대에 왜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읽는 것을 귀찮아하기도 하고 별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기도 하고 시간을 아까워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 지식이 필요한 사회, 더 많은 지식을 쌓여야 연봉이 오르는 이 사회에서 왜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전문가 시대를 살아가지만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에 여러분이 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해 있으십니까? 누구의 말을 들으실 겁니까? 인생의 유라굴로가 없다면요, 합리적인 생각을 따라가는 것이 맞습니다. 상식적인 판단이 옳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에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 예측하지 못한 고난이 닥쳐온다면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에 순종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지혜요, 용기요, 믿음입니다. 전문 지식이 필요한 사회, 더 많은 지식을 쌓아야 성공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위기 때 말씀이 우리를 건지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07편 19절 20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우리가 하나님께 이 고통에서 건져 주십사, 이 광풍에서 건져 주십사, 이 인생의 풍랑에서 건져 주십사 주님께 구하면 주님이 구원하시는데 20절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요.
무엇을 보내신다고요? 말씀을 보내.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은 인생의 풍랑, 여러분 시편 107편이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큰 파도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배에 화물을 버려야 되기도 하고 배가 파손되는 그런 말씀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나오는 그 기도가 아니면 주님, 이 바다를 잠잠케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소원의 항구로 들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너희를 광풍에서 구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구해야 될 것. 하나님, 나를 고치실 말씀을 보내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실 그 말씀을 보내어 주십시오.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건지시는, 광풍에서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임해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만으로는 안 됩니다. 주신 말씀대로 구해야 합니다. 에스겔 36장 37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말씀이 먼저 오지요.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시지. 내가 너를 건져주리라. 내가 너를 에덴 동산과 애굽의 그 부요한 풍성한 동산처럼 내가 너를 회복시켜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말씀, 그래도 내가 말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지난주 설교는 만남의 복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만날 때 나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 뭔가 챙겨주고 싶은 마음, 선을 베풀고 선을 베푸는 은혜와 긍휼의 마음을 얻는 복, 이 복을 누리는 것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말씀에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말씀은 받았지만 그대로 이루어 주십사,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수영을 배우면 물에 빠질 위험이 없습니다. 그런데 수영은 못합니다. 물에 들어가야 수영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받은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도 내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25절 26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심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누굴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보내신 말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가면 파도를 만나고 배가 깨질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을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깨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한 섬에 걸리시게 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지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섬에 걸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이 불가항력적으로 바다를 표류하는 그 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람을 두시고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 바울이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었던 것처럼 저희에게도 주의 말씀을 보내어 주시고 그 말씀대로 되리라고 하는 견고한 믿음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도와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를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셔서 이 위기 가운데에 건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반드시 한 섬에 걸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이 풍랑을 벗어나게 하옵시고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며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운데 임하신 주님, 드렸던 찬양처럼 두려움 없게 하옵시고 바울아 안심하라 하셨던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안심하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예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손에 수고로 거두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큰 풍랑을 만나 버릴 수밖에 없었던, 바다의 짐을 풀 수밖에 없었던 그 재산상의 손실들이 이제 주의 은혜로 소원의 항구로 들어가게 하셨사오니 회복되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고 얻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이 어느 곳을 향하든 주께서 동행하시며 이끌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말씀을 보내사 고치시며 위경에서 건지시며 반드시 한 섬에 걸리게 하실 주의 성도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